자, 여기 있는 거 중에 얘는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얘는 어떻게 그리는 게 좋을까요? 자, 당연히 여러분들 바닥에 있는 거 그죠? 그려서 돌출하고, 또 바닥에 있는 형상 모양 그려서 돌출하고, 그 다음에 홈 따주고 하시면 형상 모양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죠? 간단하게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저는요, 좀 특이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꼭 그려져 있는 형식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보기 가장 편한 방법으로 그리라는 소리예요. 저는 스케치를 할 건데, 자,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스케치를 할 게 아니고요. 어디에다 할 거냐면, 자, 이쪽으로 쳐다보고 있는 엑스제트에다가 먼저 할 겁니다. 이 모양이 나오게끔. 그래서 이쪽에서 쳐다본 니은자를 그려서 돌출을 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홈 부분을 딸 거야, 그냥. 자, 엑스제트에다가 <clears throat> 자, 니은자를 그릴 건데, 지금 여러분들 신나게 라인으로 니은자 따실 거잖아요. 그죠? 또 저는 새로운 방법을 쓸 겁니다. 사각형 두 개를 붙일 거예요. 얘도 어차피 니은자잖아. 캐드랑 달리 인벤터는요, 그려놓고 만들어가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죠? 형태를 잡아놓고 만들면 되는 거니까 사각형 두 개를 그리고 얘 치수를 백, 자, 높이 치수는 삼십육, 자, 얘는 이십삼, 치수 잘 보시고 지금 여기 있는 보고 치수 넣고 있는 거예요. 아래쪽은 열여덟. 자, 스케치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종료. 꼭 하나에 닫혀있는 형상만 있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자, 돌출을 할 건데요. 자, 프로파일을 두 개를 찍을 거예요. 어차피 하나로 만들 거니까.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보내는 것보다 가운데 잡아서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자, 대칭으로 전체 길이가 오십육이라고 하니까 오십육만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슬롯 모양과 형상을 이렇게 딸게요. 이렇게 따고 슬롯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평면 사용하면 될 것 같으니까 스케치 평면 찍어 줄 거고요. 자, 여기 View Cube Box 이용하셔서 화면 돌리셔도 돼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일단 슬롯 center to center로, 자, 빼서 없애버릴 거니까 이쪽은 신경 안 써도 돼요. 이쪽만 신경 잘 쓰시면 돼요. 자, 중심거리가 이십팔이고요. 폭은 이십이라고 하네요. 자, 중심거리가 이십팔이고 폭은 이십이라고 하는데 요렇게만 폭을 잡으면 안 되고, 그죠? 원점 기준으로 다시 잡아야 되니까, 자, 반을 나누면 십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이는 원점과 여기 있는 여기까지가 한쪽은 십이다 라고 맞아줘야 되겠죠, 그죠? 혹시나 이 점이 잘 안 찍힌다 라고 하면 에프 칠 번으로 단면 보면 잘 찍힐 겁니다. 자, 원점부터 여기 한쪽까지는 십이야. 됐죠? 요거 굳이 구속. 음, 그리고 자, 이 점이 십은 십인데 수평 조건은 안 준 것 같으네요. 수평을 맞아주시죠. 수평을 줘야죠. 수평. 그래서 이쪽은 구속이 안 잡혀도 상관이 없습니다. 빼서 없애버릴 거니까. 자, 빼는 김에 여기 사선도 그려서 빼버리자고요. 자, 봤더니 선을 이렇게 그리면 되니까 저희 선을 얘도 투영하고 얘도 투영하고 얘도 투영을 할 겁니다. 투영, 써먹을 선, 얘, 얘, 얘. 라인으로 선을 그릴 건데 노란 점부터 노란 점까지. 노란 점이 저희들 아무 점에 만난다는 뜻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하셔야지 나중에 구속줘도 선이 끊어지거나 삐져나오지 않습니다. 치수 확인. 자, 사십팔, 사십육이네요. 사십육. 선분부터 여기는 점까지 사십육. 자, 이 점과 이 점은 서로 수직하다라는 조건 주면 되니까 굳이 치수 안 넣어도 되겠죠. 수직.
자, 여기 폭이 사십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자, 그려져 있는 형상으로 치수를 재죠. 자, 슬롯의 중심선부터 여기까지는 사십이의 반. 자, 점부터 점까지는 사십이. 그러면 닫혀있는 공간이 얘 하나 나올 거고요. 얘도 하나 나올 거고요. 얘도 하나 나오겠죠. 종료. 돌출. 자, 커트 하시면 되겠죠? 더 선택이 안 되면 프로파일 찍으셔야 돼요. 이거 아이콘. 계산을 뭐 잘못했을 수도 있고. <laughs> 일단 그냥 가자. 여러분들은 제대로 계산하세요. <laughs> 저는 어, 나중에 수정하죠 뭐. 아우 까칠한 놈. <laughs> 자, 그 다음 이쪽 삼각형 따시자고요. 이렇게 그죠? 양쪽을 두 개 따면 되니까. 자, 이쪽 보고 그리면 되겠죠? 자, 여기 선들 써먹을 거니까 투영. 저희들 쓰는 기능도 이것저것 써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투영. 자, 선과 선과 선을 투영을 하시고, 마찬가지 라인 툴로 노란 점, 노란 점, 노란 점, 노란 점. 자, 여기 거리가 삼십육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자, 중심부터 안 나오네. 에프 칠 번 단면 보고. 자, 중심부터 여기까지는 삼십육 나누기 이, 얘부터 얘까지는 삼십육. 각은 아니네요. 제가 치수를 잘못 봤네. 죄송합니다. 이 치수 이대로 넣으면 안 되네요. 그죠? 요거 치수 봐야 되네. 그죠? 높이는 십이고 그냥 각이 삼십 도네요. 다시 넣을게요. 치수 천 번부터 전까지 십. 이 점과 이 점은 수평 수직 또는 치수를 넣으셔도 되고, 얘는 수직 줘야 되네요. 좌표가 돌아가서 각은 어, 이 각이 삼십 도네요. 삼십 도, 얘도 삼십 도.
그러면 닫혀있는 투영된 선에 의해서 닫혀있는 형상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거고요. 돌출하시죠. 종료. 돌출. 커트. 오케이. 자, 이번에는 위쪽에서 본 이 모양만 따면 되겠네요. 그죠? 위쪽에서 본 이 모양만. 자, 스케치 바닥에다 해도 되고 위에다 해도 되고 그냥 보이는 위쪽에다 할게요. 자, rectangle로 사각형 대충 그립니다. 빼버릴 거니까. 자, 여기 선과 여기 선은 선일치를 해야 될 것 같으네요. 선일치. 조건들은 많이 써보셔야지 여러분들 안 까먹습니다. 자, 치수. 자, 여기 선분부터 여기까지는 꼭 육이 되어야 되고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꼭 십이어야 된다라고 하네요. 자, 마찬가지 지금 구속 안 된 얘는 구속을 안 잡을 겁니다. 떼서 없애버릴 거니까 중요한 거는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중요한 거니까. 종료, 돌출, 커트, 오케이 하셔도 이렇게 똑같은 형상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업은 여러분들 하시기 나름이에요. 되도록이면 스케치를 하기 쉽게 편하게 하시는 게 좋고요. 너무 복잡하게 스케치를 잡으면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하기 편하신 스케치 방법으로 어, 조금 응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들 기능 중에 요거 스케치 기능 중에 형상투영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잘 사용하시고 마찬가지 조건 주는 거 요거 가장 중요해요. 저희들 이틀 동안 신나게 한 이유가 얘 조건 열심히 쓰려고 한 거예요. 요거 잘 보시고. 자, 그리고 혹시나 비대면 집에서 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빈 스케치가 남는 경우가 생겨요. 요거는 절대 저희들이 한 형상의 형태 한 개가 나오는 거라서 빈 스케치가 생기면 여러분들 나중에 헷갈려요. 이런 경우가 왜 생기냐면요.
자, 스케치를 하려고 했다가 스케치를 안 하고 종료했어. 그리고 또 스케치를 또 해. 계속. 어, 잘못했는데 다시 스케치를 또 해. 어, 잘못했는데 다시. 이 경우가 왜 생기냐면 여러분들 음, 잠깐 제가 새 페이지로 좀 설명을 할게요. 자, 기본 스케치를 잡아서 도형을 그리시다가 잘못 그렸어. 또는 이상해. 그려놨는데 종료했어. 근데 이거 봤더니 잘못 그린 거야. 그러면 당연히 스케치 한 개, 형상이 한 개니까 얘를 수정해야 되는데, 아, 잘못했구나. 다시 해야지. 또 해요. 여기다가 스케치를. 근데 얘를 지우려고 했더니 안 지워져. 어? 왜 안 지워지지? 자, 지금 보시면 스케치 작업이 두 개예요. 쉽게 말하면 종이가 한 장이 있고 이 종이가 한 장이 더 있는데 여기 그려져 있는 그림을 이 종이에서 수정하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작업하고 있는 스케치가 어딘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들이 요거를 빈 스케치라고 하는데 빈 스케치는 되도록이면 남기시면 안 좋습니다. 헷갈려요. 나중 되면. 요게 요건지 요게 요건지. 그래서 빈 스케치는 되도록이면 남기지 마시고 자기가 작업했던 스케치가 잘못된 게 있다라고 하시면 스케치 안에 들어가서 수정하시는 거예요. 다시 스케치를 하시는 게 아니라 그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